가평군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 차원에서 멧돼지 포획 시 포상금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다른 야생동물들에게도 큰 피해를 주는 불법 포획 장치, 이른바 올무로 잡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먼저 올무 설치의 실태를 김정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평군 북면의 야산입니다. 멧돼지를 미끼로 유인해 잡는 포획틀이 설치돼 있습니다. 가평군엔 포획틀 90여 개와 트랩 200여 개가 설치됐습니다. 하지만 일부 포획단원이 멧돼지가 잘 잡히지 않는다며 올무를 놓고 있습니다.
군청에서 나눠준 게 정상적으로 검증되고 인증되지 않고 안 잡히니까 겨울에 할 일이 없고 마리당 포상금 50만 원씩 주니까요. 철물점 같은 데 용수철하고 와이어를 사다가 자기네가 만들어 놓는 거죠.
멧돼지가 몸을 비비는 비빔목 근처 물 웅덩이에는 올무가 무더기로 설치됩니다. 올무를 설치한 곳에는 나무에 비닐끈 등을 묶어 표시를 해두기도 합니다. 바닥에 놓는 올무도 있는데 작동 원리는 모두 같습니다. 멧돼지를 잡으려고 올무를 설치했던 흔적입니다. 바닥에는 짐승의 것으로 보이는 털이 수북하게 쌓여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가죽만 남은 고라니 사체가 발견됩니다. 또 너구리도 올무에 죽고 엉덩이에 하얀 털이 있는 노루도 죽어 있습니다. 가평군은 지난달 말일까지 멧돼지 4,200여 마리를 잡았고 진단검사 결과 양성 개체수는 12마리로 나타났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김정필입니다.